반갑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리 오기 전에 부탁을 드렸어요. 선교란 뭘까 이렇게 좀 여러분들의 생각을 들어보고 싶다고 했는데 어떤 질문들도 몇 가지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몇 가지를 좀 얘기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이렇게 둘까요? 어차피 안 보이시겠지만 그래도 예쁘니까 그냥 둘게요. 네, 질문들이 한 몇 가지가 있는데 보니까 선교의 정의란 선교가 정확히 무엇인가요? 왜 해야 되나요? 전도와 선교의 차이점, 이런 것들은 사실 오늘 말씀 속에서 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정리를 좀 해봤는데 밑에는 이제 선교사에 관한 이야기들, 또 해외 선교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어서 이것은 이따가 답변을 또 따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맨 윗줄에는 저에 대한 질문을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저에 대한 질문을 좀 하셨는데 저는 첫 번째 질문이 어떻게 선교사로 부름을 받으셨나요 했는데 사실 저는 선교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질문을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근데 좀 고민을 하고 막 찬양하는데 또 봐가지고 막 감동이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이거 먼저 좀 말씀드리면서 제가 소개를 하면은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선교사는 아닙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제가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을까 하면 부름을 받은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네. 시간이 어떨지 모르지만 살짝 말씀드리면 저는 여러분 나이 때 고3 때 일본 단기 선교 여행을 갔다 왔어요. 근데 제가 청소년 팀으로 간 게 아니라 어떤 다른 교회의 초등학생들 어린이 선교팀이 가는데 저는 그냥 따라갔습니다. 그것도 우리 교회도 아니고 선생님이 그냥 초대해 주셔가지고 좀 고3이 되는 해 2월 20일 날 떠났거든요. 그럼 고3이 되는 해 2월 20일에 학교 담임 선생님이 저한테 가자고 해서 갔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이 저는 같이 교회 다니시는 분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다른 교회 지금은 장로님 되신 선생님이신데 여튼 그때 저한테 갑자기 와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일본 선교 가는데 같이 가지 않을래? 했고 저는 어떻게 고민했을까 안 했을까요? 네, <laughs> 네, 고민 안 했습니다. 네, 저 선생님이 가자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고3 선생님, 이제 고2 담임 선생님이었죠 그 당시에는. 네, 고2 담임 선생님이 가자고 하는데 뭐 고민할 게 뭐 있어요? 네, 그냥 당연히 그냥 놀러 간다는 마음으로 갔고 갔다 와서 그때부터 선교에 대한 마음들, 삶에 대한 마음들을 품게 됐고요. 네.
그래서 저 선생님이 생물 선생님이었고 저는 이과였어요. 근데 이제 고3 들어가면서 그런 일들을 겪고 나서 그래서 누가 후회하신 적을 물었는데, 네, 사실 후회한 적을 살짝 말씀드린다면, 네, 고3이 되고 그렇게 은혜를 받고 소명을 품고 어떻게 살아야지, 선교사가 되어야지, 또 그런 꿈들을 꾸고 살다 보니까, 네, 수학 잘하고 이과였는데 어쩌다가 신학교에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후회하는 순간은, 네, 신학교에 간 거. 네, 그건 뭐 20대 초중반에 있었던 일들인데 그거는, 네, 혹시 시간이 되면은 이따가 중간에 좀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네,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청소년 여러분들은, 네, 선교의 마음을 이 시간 잘 깨닫기를 원하고요. 또 저처럼 후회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잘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전도, 선교를 질문했는데요. 보통은 이렇게 쓰여요. 전도는 직접 복음을 전하는 거, 아니면 혹은 교회에 초대하는 거를 전도라고 하죠. 그래서 국내와 해외로 나누기도 하는데, 전도는 국내고 뭐 선교는 해외다 이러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우리 한국 교회에서 쓰이는 말로 더 정확히 쓰이는 용례를 보자면, 전도는 직접 전하는 거, 선교는 그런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역들을 포함해서 더 넓은 차원의 의미, 네, 그냥 하나님을 전하는 모든 거를 선교라고 하고 전도는 더 작은 거라고 하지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다. 네, 큰 차이는 없지만 그렇게 쓰임이 다르다는 것 정도는 있고요. 의미 자체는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의미 자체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한자로 보면은 베풀선, 네, 가르칠 교거든요. 그래서 가르침, 우리의 종교, 우리의 네, 배운 것들을 베푸는 것이 선교고요. 또 영어로 뭔지 아시나요? 네, 영어로 선교가 여러분들 다 거의 아는 단어일 텐데, 네, 미션입니다. 네, 미션. 왜 미션일까요? 누구한테 저희가 임무를 받은 걸까요? 네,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임무를 수행하는 것, 그게 미션입니다. 그래서 선교 영어로는 미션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에 대한 질문들 했고 누가 청소년도 선교사가 될 수 있나요 했는데, 선교는 선교사만 하는 게 아닙니다. 모두가 해야 되는 게 선교고요. 그래서 저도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선교사로 부름을 받으셨나요 묻는다면, 네, 저는 직업은 선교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선교사의 삶을 살고 있고 살려고 노력하고 오늘도 살아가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너무 거창하고 막 무거운 의미의 선교사, 뭐 해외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자기의 삶을 다 내려놓고 모든 것들을 선교를 위해 애쓰시는 그런 분들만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에서 하는 선교도 선교임을 기억하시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저는 선교의 뜻보다 방법, 그리고 실천적인 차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할 것인가, 선교가 뭘까, 그런 정의보다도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저는 굳이 선교를 또 누가 물어봤죠? 선교의 정의 혹은 선교가 무엇이냐고 정확히 정확히 뭐냐고 묻는다면 저는 조금 그런 실천적인 기능적인 차원에서 선교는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만남이요. 선교는 만나는 거예요. 네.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짧게 저와 나눠봅시다. 네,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만남입니다. 만남. 선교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선교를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볼까요? 네, 말씀을 안 봤군요. 요한복음 4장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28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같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네. 29절 말씀만 다시 한번 볼까요? 한 번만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그 길에 사마리아 지방을 지나게 되는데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자 야곱의 우물이라고 불리는 우물 곁에 앉으셨어요. 자, 이 이야기, 이 성경의 이야기 알고 계신가요? 처음 들으시는 분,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만나셨습니다. 이 이야기 처음 듣는 분은 진짜 없으신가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읽을 때 성경 가끔 참 재미없잖아요. 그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 어려서부터 우리가 이 스토리를 다 알고 있어요. 네, 하이라이트도 알고 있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걱정하면서 읽는 분 있나요? 아, 부활하실 텐데 뭐 하면서 읽으니까 이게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은 네, 다 아는 얘기니까 이렇게 넘어가지 말고요. 저도 뭐 짧게 당연히 알 거니까 넘어갈 테니까요. 중요한 부분, 새롭게 보이는 점들에 좀 집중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짚어볼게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갑니다. 사마리아 지역은 유대인인 예수님이랑은 좀 사이가 안 좋은 지역이었죠. 시간은 낮 12시쯤이었습니다. 네, 더운 시간. 또 그래서 제자들은 배고픈 시간이니까 먹을 것을 사러 마을에 들어간 시간 예수님께서 그 우물에 혼자 계셨습니다. 그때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내게 물 좀 떠주겠느냐. 네. 당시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달라고 하신 거죠. 그래서 여인이 왜 저한테 그러십니까? 묻자 대답하십니다. 네가 물을 달라고 하는 사람, 즉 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네가 나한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라고 좀 수수께끼 같은 말씀을 하셨죠. 왜 나한테 물 달라고 하냐니까 네가 내가 누군지 알면 나한테 물 달라고 했을걸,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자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알까요, 모를까요? 네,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또 말씀하시죠. 이 우물에 대한 이야기들, 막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시는데요. 이 둘의 관계만, 또 생명에 관한 이야기, 예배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지만 둘의 관계만 보자면 여인은 분명히 예수님에 대해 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여인을 모르셨나요? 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을 보면 남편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뭐 남편, 뭐 보호자, 아니면 뭐 친구를 데려와라, 가족을 데려와라 이런 게 아니라 너 남편 없잖아 라는 걸 아시고 그녀의 상처 혹은 그녀 컴플렉스를 만지시면서 그것을 알아주시는 사건이 일어난 거죠. 여기에 중요한 원리가 등장해요. 선교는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저, 하나님과 여러분 스스로 개인 한 사람과의 만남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 선교가 시작됩니다. 그런데요, 그 만남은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나를 알고 계신 분과의 만남 어떠세요? 무서우세요? 네, 무서우신 분들은 회개하시고요. 네, 그러나 나의 고민, 나의 연약함, 네, 나를 이해하시는 분, 나를 어려움을 아시고 굳이 내가 말하지 않아도 위로해 주시는 분, 그리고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시는 분. 그러니까 나에게 혼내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내 입장에 서서, 우리 입장에 서서 여러분들의 정말 아픔과 그런 것들을 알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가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씀이 있죠. 24절의 말씀에 보면 예배가 무엇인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들을 쭉 나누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리라 생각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가장 필요한 것을 구해요. 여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자신을 구원해줄 메시아였습니다. 너무 삶이 힘들어서 나를 구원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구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네가 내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랑 대화하고 있는 내가, 예수님께서 지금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고 대화가 끝나는데요. 이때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직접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이런 믿음을 갖고 사십니까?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만나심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셨습니까? 네, 그것을 알고 이 자리 가운데 예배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여러분, 우리 사이에, 여러분 사이에 선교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인간을 이해하시기 위해서 친히 인간이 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아시고 그 진정한 알므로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 1부가 끝났습니다. 바로 2부로 넘어갈게요. 1부는 뭐였죠? 하나님이 하나님과 나의 만남. 그래서 하나님, 나를 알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바로 선교의 시작입니다. 그럼 두 번째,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를 좀 고민해 보면 더 좋겠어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은 자들이 우리죠. 우리가 이웃과 만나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로 시작된 선교의 역사는 이제 인간, 우리의 몫으로 주어집니다. 나의 하나님을 소개해 주는 것이 선교고요. 아까 영어로 따지자면 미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선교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이 하나님과 너와의 만남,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 하나님을 모르는 이웃과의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나와 너, 이웃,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 사마리아 여인은 자기 동네로 돌아갑니다. 그냥 시간이 돼서 돌아간 게 아니고요. 엄청난 깨달음과 그 사랑의 힘을 입어서 말씀해 보시면 물동이를 내려두고 물을 뜨는 그 도구마저 내려놓고 갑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전하죠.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메시아를 소개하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와서 보라. 너네도 직접 가서 보세요. 직접 가서 만나보세요. 이렇게 전하는 거죠. 예수님을 만난 여자가 동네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한 말. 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나를 다 알고 있는 분. 내 연약함, 내 슬픔, 내 아픔까지도 이미 다 알고 그거를 위로해 주시는 분을 내가 만났어요. 그리고 그 전한 방식은 여러분도 만나보세요.
라고 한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나와 너와의 만남, 우리 이웃과의 만남에 있어서 정말 주의할 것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겠죠. 우리 예수님을 아는 사람, 그리스도인이 나의 하나님, 우리의 예수님을 소개할 때 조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종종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받은 이 사랑 너무나 큽니다. 너무나 큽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랑을 전할 때 너무 우리 입장에서만 하지는 않나 생각해 봅니다. 저는 지금 대학에서 학교에서 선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 선교, 특별히 그 안에서 선교 역사, 어떻게 선교가 이루어졌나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선교 역사가 늘 아름다울까요? 네. 꼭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중세시대 유럽 사람들은 선교를 어떻게 했을까요? 네, 십자군 전쟁으로 했습니다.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우리의 복음을 가지고 십자가와 무기를 들고 쳐들어갔습니다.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리고 중세시대는 어떻게 됐을까요? 스페인과 포르투갈을 중심으로 신대륙이 발견되고 이 나라들이 배를 타고 떠납니다. 여러분 세계사 다 아세요? 네. 배를 타고 떠났는데, 그래서 그 세계사 시간에 역사 시간에 배워보셨을 텐데, 배를 타고 이제 원주민들을 만나고 그곳을 침략하러 가는데 그 배 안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지 아세요? 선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배 안에는 선교사들이 꼭 있었어요. 자, 그래서 그들에게 선교를 했죠. 사실 이거는 조금 막 고민하고 더 깊이 이야기할 것 같은데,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문제 제기 차원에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선교사들이요, 가서 한 게 뭐냐면 전도를 한 게 아니에요. 선교를 한 게 아니고 원주민들을 구경했어요. 그리고 이들의 대화를 하는 거, 이들과 대화를 하고 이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생각한 거가 뭐냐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을까? 이 사람들도 하나님의 자녀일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보다 더 충격적인 건 그 질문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한 질문은 이 원주민도 사람일까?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말도 안 되죠. 근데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늘 백인들, 그 서양인들의 사회에서 처음으로 그 원주민들을 만납니다. 나와 생긴 게 달라요. 말도 못 알아듣겠어요. 네, 다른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거죠. 이 사람들도 인간인가? 이들도 인간인가? 이들도 사람인가? 그거부터 묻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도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들의 인간성을 발견하고 이들 안에 있는 이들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음을 발견했기에 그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마음 때문에, 이러한 마음 때문에 사실은 침략도 있었고 안 좋은 폭력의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이게 뭐 옛날 얘기니까 옛날 얘기 하지 마세요. 요즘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요즘도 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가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여러분 편견 없으세요? 네. 특히 뭐 이제 가을, 여러분들 가을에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교회마다 뭐 VIP, 뭐 친구 초청 잔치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하죠. 네, 친구 뭐 10명이 있으면 쭉 써놓습니다. 얘는 교회 안 다닐 거야. 얘는 그 초대해도 안 올 거야. 얘는 이렇게 사는 애는 안 돼. 이런 생각까지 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사실 이런 게 어쩌면 500년 전, 1000년 전의 그 선교사들과 우리가 다른 게 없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편견 가지고 아, 얘는 말 전해봤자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혹은 직접 복음을 전하는 것이 좀 두려우십니까? 용기가 안 납니까? 네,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 사랑을 실천하는 것 그 자체가 선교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고 우리도 친구를 다 아나요? 네. 하나님께서 나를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을 진정 느끼고 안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친구를 소중히 여기시고 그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 다닌다고요? 네, 교회 안 다닌다고요? 하나님 모른다고요? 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다가가 소개합시다. 내 편견으로 상대방을 생각하고 그에게 맞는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다 소개할 필요 없어요. 네, 한마디 하면 됩니다. 와서 보라. 같이 가보자. 예수님 만나봐라. 만나보자. 네, 그렇게 합시다. 우리 사람과 사람 만날 때 너무 쉽게 사람을 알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MBTI 다 아세요? 혹시 제가 한 20분, 15분 정도 여러분 앞에 떠들었는데 제 MBTI가 가면 오세요? 뭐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요새 저 사람은 MBTI 뭘까 하는데 네, 어떨 것 같으세요? 몇 가지만 얘기할까요? 첫 번째, 내향적일까요? 외향적일까요? 혹시 왜 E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나요? 아, 그렇군요. 저는 네, 한 98% I입니다. <laughs> 네, I고요. 그리고 뭘 또 얘기할까? 이거 보시면 감 오세요. 제가 여러분들 막 중구난방으로 붙여놨는데 제가 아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laughs> 네, 분류하고 정리해놨는데 이런 걸로도 좀 뭔지 아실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막 아까 선교사 질문 받으니까 뭐야, 뭐 이태현 목사님이 나를 어떻게 소개한 거야 하고 화내지 않고, 네, 맞아, 내가 옛날에 선교사 부름 받았었는데 하는 거 보면 또 MBTI가 나오죠. 네, 하여튼 정리해 보면 제 MBTI는 인프제입니다. 네, INFJ 성향이 네, 강하게 나오는데요. 하여튼 인프제, INFJ인데 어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그게 멋있대요. 네, 멋있어요. 네, 그래서 장항준 감독님인가 그 사람은 자기가 그게 아닌데 MBTI가 그 사람들한테 소개할 때 자기 인프제라고 소개한대요. 그게 멋있어 보이려고. 그래서 그걸 보고서 뭔 소린가 하고 신기했는데, 네, 어떻게 보면 또 멋있기도, 뭐 멋있다니까 좀 고맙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저를 그렇게 소개하지 않아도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인프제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저를 어느 정도 더 알게 됐을 겁니다. 그래서 소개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제가 뭐 저 내성적이에요, 그래서 내향적이에요 해서 막 여러분들한테 변명하지 않아도 네, 괜찮습니다. 그런 건 좋은데 참 생각해 보면 여러분, 제가 인프제라서 멋있나요? 네. 아, 안 멋있나요? <laughs> 네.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너무 막 MBTI 같은 걸 가지고서 아, 이 사람은 어떨 거야, 이 사람은 어떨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20대 여러분 형 누나들 보면은 아예 뭐 요새는 소개팅 할 때 MBTI 물어보고 안 맞을 것 같으면 아예 만나질 않는다면서요. 네, 뭐 시간을 아끼니까 좋긴 한 것 같은데 그냥 그런 거 보면 너무 우리가 상대방을 알아가는 게 상대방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막 TV 속에 범죄자들 나오면 찾잖아요. 얘 중고등학교 때 어땠는지, 학창시절 어땠는지 막 물어보고, 얘는 중학교 때부터 이상했다 그러면 우린 안도합니다. 아, 우리랑 다르구나, 내 친구랑은 다르니까 얘는 안 그러겠지 하면서 우리가 재단하죠. 네, 우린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고정관념을 버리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내향적이라서 사랑하시나요? 외향적이라서 사랑하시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게 바로 선교입니다. 네. 간단합니다. 여러분 소중한 존재이십니까? 네. 그렇다면 여러분의 친구도 또 내가 모르는 모든 이웃들도 네, 소중합니다. 따라 해볼까요? 내가 소중하듯 너도 소중하다. 네. 옆에 분 보고서 한번 해보실까요? 네, 소중하십니다. 네, 소중하십니다. 소중하십니다. 네, 네, 시간이 없어서 네, 후회했던 얘기는 더 나중으로 미뤄두도록 하고요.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선교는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이웃과 만날 수 있도록 나와 내 이웃이 만나는 게 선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해외에 나가서 하는 게 많이 선교인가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순간들, 자리들에서 하는 모든 만남이 선교입니다. 여기서의 자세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네. 인간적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상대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시고요. 그래서 이 편견 가운데 이 편견을 내려놓고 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내가 알고 있는 사랑을 만날 수 있도록 전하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자, 선교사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해야 됩니다. 네. 네. 시간이 됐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보너스로? 네, 짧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혹시 선교에 있어서 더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다음에 여러분들 볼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짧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배울 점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해외 선교에 가신다면 주려고만 하지 마세요. 옛날 제가 말했던 그 잘못한 그 선교사들은 주려고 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주려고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선교한다면, 또 일상생활에 선교를 한다면 내가 내 걸 주는 게 아니라 주면서 여러분들도 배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네. 여러분 선생님들에게 권면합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학생들과 함께 할 때 가르치기보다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선생님들의 하나님을 소개해 주시면 이 친구들도 이 친구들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듣고 배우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이야기하세요. 질문하십시오. 네, 여러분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 계시죠? 네, 질문하세요. 요청하세요. 네, 귀찮게 하세요. 네, 귀찮게 하라고 저기 계십니다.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늘 질문하며 여러분들의 답을 찾아가시는 과정을 겪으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여러분들 기도할 텐데요. 이따 기도하실 때 제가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자면, 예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부흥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선교에 동참하십시오. 작은 일부터 먼저 다가가 선교합시다. 네. 선교 다른 말로 바꾸면 만남이고요. 또 다른 말로 바꾸면 사랑입니다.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내 마음으로, 내 이기심으로, 내 고정관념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만나 사랑하는 것, 그것이 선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선교가 거창한 미션이 아닌 일상에서의 미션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